안녕하세요. 눈썹 문신을 한 지 이틀 차가 된 현동입니다. 지금 좀 눈썹이 어느 정도 돌아오고 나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거든요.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평일에 회사를 가다 보니까 좀 퇴근 후에 찍기 지칠 때가 많아서 주말에 눈썹이 아직 이러지만 뭐 경과 과정을 또 본다고 생각을 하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맛있게 섞어서 먹으면 됩니다. 잘 안 섞이네. 이게 라스트오더라고 이름부터 대충 감이 올 텐데 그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음식들을 싸게 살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. 음. 그래서 근처에 배달 음식점 같은 것도 저녁에 사면 한 삼, 사십, 삼십 퍼센트 막 이렇게 할인받아서 살 수도 있고, 근데 이것은 지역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근처에 유통기한을 얼마 안 남은 제품들은 판매하고 있는 편의점도 있습니다. 종종 이 어플을 이용합니다. 도시락뿐만 아니라 이것저것 많이 파니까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천 원 정도의 치킨 김치 덮밥을 먹을 수 있는, 금방금방 먹네요. 그냥 인스타에서 봤나? 약간 이 계란이 그 뭐 급식에 나오는 계란이나 이런 편의점에 있는 이런 계란, 이게 만든 게 아니라 그 약간 대량으로 인터넷으로 판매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
근데 뭐 계란은 어쨌든 맛있는 거니까. 김치덮밥은 개인적으로 좀 덩어리가 크게 크게 있어서 그냥 덩어리를 금방 먹으면 육즙이 안 느껴지는 볶음밥이 된다는 단점이 있... 자꾸 음식을 조금씩 남기는 것 같네. 근데 저 다 먹습니다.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먹는 거거든요. 내일 아침밥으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내일 아침밥으로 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라가 할인을 했었잖아요. 아, 그래서 좀 뭐가 좋을까 찾아보다가 이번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할인은 못 참아가지고 인터넷으로 인터넷으로 주문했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또 자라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았습니까? 첫 번째는 이건데 오늘 날씨가 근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겨울이 끝나기 전에 딱 이렇게 입고 약간 여기다 코트 이렇게 아우터 걸치면은 좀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구매해봤습니다. 요즘 뭔가 바라클라바 또 유행이기도 하고 약간 뒤에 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는 게 또 이뻐 보이더라고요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단품으로 입기보다 좀 레이어드용으로 많이 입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얘도 만 구천 원, 팔만 구천 원인데 만 구천 원. 플리츠 재질 셔츠라고 하기엔 두껍고 셔츠 자켓 느낌? 아까 이 집업 후드, 약간 후드 조끼? 저거는 좀 꾸꾸 느낌이라면 얘는 좀 꾸안꾸 느낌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근데 요즘 확실히 날씨가 되게 금방 또 지금이 이제 다음 주면 추석, 다음 주면 설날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날씨가 이제 금방 더워지겠죠? 그러면 또 시간이 금방 갈 테고 단품만 입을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. 겨울은 너무 추워서. 미리 자기 전에 이 닭갈비를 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에 먹으려고요. 배고프니까 바로 먹을 수 있도록 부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은 전자레인지만 돌려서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 보인다. 전자레인지에 넣고 있습니다. 퇴근하고 집 오면은 한 여덟, 일곱 시 반 이렇게 되니까 너무 배고파가지고 배고픔을 잘 못 참거든요. 바로 그냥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진짜 좋습니다. 음, 아, 닭갈비 너무 맛있다. 조금 더 돌려야겠다. 나트륨이 진짜 엄청나게 많을 것 같은 비주얼이긴 한데 물 많이 마시고 그리고 오이를 맨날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냉장고에 있거든요. 닭갈비. 아, 이렇게 먹으면 짜기는 하지만 닭고기는 최고의 음식입니다.
원래는 딱 퇴근하면 되게 금방 어두웠는데 그래도 요즘은 조금 해가 길어지긴 한 것 같아요. 아, 튀길까봐 불안하네. 아, 이미 튀겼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먹고 바로 닦아야겠다. 제가 막 솔직히 막 깔끔한 성격은 아닌데 약간 옷에 뭐 묻는 거는 되게 안 좋아합니다. 딱 여기에다가 원래 밥을 말아 먹으면 참 맛있을 텐데 저녁에는 저탄고지. 이거 뭐랄까, 확실히 탄수화물은 이게 약간 먹어도 먹어도 많이 먹으면 평소에 이게 자꾸 헛배가 차는 느낌이 나더라고요. 아, 자꾸 뭔가 먹어도 허해진다, 좀 이게 느껴지더라고요. 탄수화물을 많이 계속 먹다 보면은. 그래가지고 좀 줄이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아, 맛있다. 이렇게 먹었으니 채소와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해집니다. 닭다리살과 풀무원에서 나온 약간 짜파게티인데 맛이 괜찮더라고요. 파기름 맛으로 내고 칼로리도 좀 짜파게티보다 적어가지고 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, 고기와 파가 면 하나씩 있는데 이렇게 냅니다. 음, 맛있겠다. 고기가 절반인 짜파게티입니다. 원래 짜파게티는 전 항상 약간 맛있게 먹고 싶어서 고기를 진짜 많이 넣습니다. 항상 냉장고에 뒷다리살을 사놔요. 풀무원이 라면이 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. 두부면은 대박 났다고 하기도 하고 약간 좀 건면 이런 걸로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근데 물론 그 짜파게티 또 그 맛이 있긴 하지만 이것도 나름 맛있어요. 아, 너무 빨리 먹네.
이제 내일이 설은 아니고 내일이 연휴의 시작이어서 원래 살던 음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좀 집 청소도 하고 이러면서 쉬려고 해요. 음, 맛있구만. 물론 일반 짜장면이 더 맛있기는 한데 이게 제가 아무리 짜파게티 이런 걸로 뭘 해도 일반 짜장면 맛은 못 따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 짜장면 포장해서 아예 후라이팬에 넣어가지고 고기만 섞어서 먹어도 되게 더 좋을 것 같네요. 홍콩 반점 제가 옛날에 아르바이트 했었는데 원래 항상 중국집에서 짜장면만 먹었는데 아 도대체 짜장밥을 왜 시키지? 약간 이런 생각이었거든요. 아르바이트 한 이후로 좀 생각이 바뀌었던 기억이 나네요. 음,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네요. 짜파게티를 두 개 먹는 것보다 한 개와 고기를 같이 넣으면 맛과 영양을 더 함께 즐겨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하나도 안 나네요. 오늘은 집에서 가져온 게 있어서 이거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너무 배고파. 소세지도 하나 먹고. 너무 귀찮아. 아! 원래 약간 채소를 안 먹는 건 아닌데 약간 따로따로 먹을 때가 많죠. 어우, 젓갈 맛있겠다.
아, 맛있다. 아, 근데 아까 전에 분명 고기 되게 이 정도면 충분히 많겠는데 싶었는데 하필 오늘 계란 후라이가 다 떨어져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놨는데 아쉽다. 원래 밥 먹을 때 딱 메인 하나만 있으면 잘 안 챙기, 안 차려 먹기는 합니다. 기름에다가 밥을 볶아 먹어야 되는데 설날 때 너무 과식을 해서 참겠습니다. 벌써 마지막 차돌이라네. 아, 이걸로 좀 배고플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지금 퇴근하고 밥 먹으면 여덟 시여서 한 몇 시간 있다 잘 거니까 한 끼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을 이렇게 마치려고 하는데요. 눈썹은 많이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고, 그리고 사실 지금 영상을 거의 업로드도 못하고 올릴 때마다 좀 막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봐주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